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포농부입니다.
지포농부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혁민이와 또 우리 지포와 함께 산속에 보이시죠? 갈비를 모으러 갑니다. 갈비.
여기 갈비 있대요. 갈비. 배고프다고 갈비 준비해놨대요.
자, 그럼 한번 자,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연숙성. 맛있겠다.
자, 가시죠.
가자 가자. 아,
힘들지?
아이고. 근데 온통 나무뿐인데.
자, 여기야.
어? 어디 이 땅 속에?
어?
땅 속에?
찾아봐.
묻어놨어요? 거기?
<laughs>
숙성 잘 돼 있잖아.
뭐, 뭐가 어디에 뭐가 숙성했다고요?
바닥에 봐봐, 바닥에, 바닥에.
그래.
뭐 이거요?
어, 천지를 깔렸네. 그래.
이게 뭔데?
깔비.
이게 이게 갈비라고요? 이거?
그래, 그래.
그래.
먹는 갈비 말고?
그래, 이게 깔비라고.
그래. 먹는 갈비는 맞지. 흙이 먹는 갈비.
아, 흙이 먹는 갈비.
그렇지.
그치, 그 비가 그 비로의 비, 그 비예요?
깔비, 그건 아니고.
그 비는 아니에요?
여기에.
아, 그러니까 이거 뭐야? 그 밭에 거름 거름 주려고 지금 여기 왔네. 그러니까.
그렇지, 이게, 이게 천연 영양제지.
그렇지.
아, 사람 먹는 갈비가 아니고.
음.
식물이, 농산물이 먹는 갈비.
아, 아, 농산물이 먹는 갈비.
어, 어.
아, 그렇구나.
뭐 화나고 그런 거 아니지?
자.
에?
화나고 그런 거 아니지?
뭐가요?
어?
뭐?
<laughs> 갈비.
네, 왜, 뭐?
<laughs>
이거, 이거, 이게, 이게 진짜 좋은 영양제예요. 여기 보시면 이거. 이게, 이게 진짜, 봐, 이거, 이거는,
와. 와, 잠깐만, 봐봐, 봐요. 야.
냄새 맡아봐. 좋지?
와, 소량이 나네.
그지?
어. 음, 돈 주고 영양 살 필요가 없네, 그죠?
그렇지?
아야. 예.
비어야지.
오케이. 뭐, 이 정도면 될까요, 일단, 양은?
그래, 조금만, 어.
근데 이거, 어떻게 갖고 내려가요? 이게 커가지고.
이거 메고 있네.
니 있잖아, 니 등에 있잖아, 니 등에. 니가 지고 있는 거.
어디요?
그래.
내 등에요? 이거, 찌개?
어. 그래.
자, 흐샤.
감사.
자, 앞굽이 자세 해가지고 딱 한 발로 딱 딛고 역도에 역도로 치면은 뭐로?
잠깐만, 내가 잠깐만, 지금 실었어요?
응, 응.
신 거죠?
자, 허리에 힘 주고, 다리에.
용상이라 용상이라 뭐라 저거. 발 한 발 앞으로 내밀고.
그래. 자, 곧 나무 지지하면서 힘을 주면서.
자,
으아!
으쌰, 으쌰.
아! 뒤에 잡아줘야지, 뒤에.
자, 네가 무게 중심을 잡아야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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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잠깐만, 이거 중심 안 잡으니까, 중심 안 잡으니까 바로 넘어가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제, 이제 일어나지, 이제 일어나지.
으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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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네.
자, 잡아줄게.
자, 자, 자.
자, 하나, 둘, 셋.
으쌰.
자, 됐어.
자, 갈까요?
놓는다, 놓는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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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묻는다고? 자, 균형 안 맞네, 균형 안 맞네.
잡아, 잡아, 잡아. 어, 어.
균형 안 맞아!
자,
자, 자, 자, 자.
됐어요?
자, 됐어?
오,
혁민아, 그 뒤에 있는 상주가 더 고생하는 것 같은데.
어?
<laughs>
형님 뒤에 있죠?
나 뒤에 있어.
어우, 내, 어우, 내 갈비가 아프다, 내 갈비가 아파. 내려다. 어디로, 어디로, 경기로.
자, 자, 경기.
자, 경주로 가자. 세워, 허리 세워, 허리 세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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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케이. 하나 더 남았어.
가자.
꼬린!
아니, 그, 아니, 그, 진짜 그렇게 굴렸으면 됐잖아요. 예?